대구 신청사 이전 문제가 지방선거 이슈로 주목받았죠. 이전 백지화 논란까지 나왔다가 예정대로 추진하는 것으로 가닥이 잡혔지만 당초 예상보다 사업비가 늘면서 예산 확보 방안이 사업 추진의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윤희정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말 시민참여단의 숙의 과정을 거쳐 달서구 두류정수장 옛터가 시청 신청사 이전지로 결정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완공을 목표로 현재 국제설계 공모 준비가 한창인데요. 올해 십이월이면 당선작이 발표돼 구체적인 윤곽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이천사 년 신청사 계획 수립 이후 십여 년 만에 어렵게 추진됐는데 대구시장 선거 후보들 사이에서 쟁점으로 떠오르면서 한때 백지화 우려까지 제기됐습니다. 당시 홍준표 후보가 신청사 건립을 재검토하겠다고 밝혔다가 논란이 일파만파로 확산되자 결국 시정 전반에 대한 검토였다고 해명하며 일단락됐습니다.
일부 혼선이 있어서 바로잡고자 합니다. 시청 이전은 계획대로 추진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산이 나타났습니다. 대구시가 당초 추산한 사업비는 삼천억 원이었지만 올해 행정안전부의 지방재정 투자심사 결과 삼천삼백십이억 원으로 십 퍼센트 넘게 늘었습니다. 그나마 대구시는 모아둔 기금 육백억 원을 코로나 재난지원금으로 써버리면서 현재까지 마련된 사업비는 천칠백육십오억 원에 그치고 있습니다.
기금에다가 오백억 정도 받으면 이제 삼천억은 확보가 되는 것이고, 공사 기간이 한참 남았기 때문에 확보하는 거는 뭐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산 확보가 지연될 경우 사업도 차일피일 미뤄질 수밖에 없는 만큼 대구시장 당선인의 추진 의지가 가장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희정입니다.